여러분, 현재 미국의 대통령이자 전 세계를 뒤흔들었던 남자 도널드 트럼프. 그의 오늘을 만든 건 화려한 부동산이나 막대한 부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소년 시절 그를 단련시킨 군사학교의 혹독한 규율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뉴욕 퀸즈의 부유한 가정에서 자랐지만 어린 트럼프는 타고난 문제아였습니다. 학교에서 싸움을 일삼고 선생님께 반항하기 일쑤였죠. 결국 그의 아버지는 특단의 조치를 내립니다. 아들을 뉴욕 군사 아카데미에 보내기로 결정한 거죠. 엄격한 규율과 혹독한 훈련만이 존재하는 이곳. 자유분방했던 소년 트럼프는 사소한 일탈도 용납되지 않는 군사학교의 압박 속에서 처음으로 통제를 배웁니다. 매일 아침 6시 기상, 훈련, 공부, 청소. 모든 것이 정해진 대로 움직이는 곳이었죠. 아이러니하게도 이 엄격한 환경은 그의 잠재된 능력을 일깨웠습니다. 그는 뛰어난 리더십과 경쟁심을 발휘하며 승승장구합니다. 급기야 학교의 최고 계급인 생도 대령까지 오르죠. 반항아였던 소년은 스스로 규율을 지키고 남을 이끄는 리더로 성장했습니다. 훗날 세계를 움직이는 거물이 된 도널드 트럼프. 그의 고집스러운 추진력과 끊임없는 승부욕은 바로 이 군사학교에서 시작된 것이 아닐까요? 세상에 숨겨진 이야기와 뒷골목 역사는 이처럼 잊혀진 시간 속 흥미로운 모든 진실들을 탐구합니다. 이 숨겨진 이야기가 자기 통제의 힘, 그리고 성공을 위한 한 인물의 흥미로운 시작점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주었다면 좋아요로 함께 역사의 이면을 파헤쳐 주세요. 앞으로 밝혀질 더 많은 흥미로운 숨겨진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세상의 뒷이야기로 찾아올게요.